저도 항상 월급이 백만 원, 이백만 원, 이백만 원이었을 때 있었어요. 근데 제 주변에 다 못하는 사람들이야. 다 돈 없고 힘든 사람들하고 같이 있으니까 나도 거기에 물들더라고. 그 사람 특징이 뭐냐면 공부하지 않고 책 보지 않고 남 욕하기 좋아하고 맨날 술 퍼먹고, 그 사람들하고 하루 여섯 시간 주말까지 같이 몇 년을 보냈어요. 그때 제 수입이 빵원 거의 없었고 대출에 서덕이고 있었고 빚더미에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어느 날 결심했어요. 어떤 책에 보니까 당신 주위에 다섯 명이 네 연봉이다. 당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평균 연봉을 따져보고 오로 나누면 내 연봉이란 얘기예요. 유명한 철학자가 얘기하는 얘기예요. 내 주변에 다섯 명을 둘러보란 얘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아 그래, 내가 앞으로는 내 수입이 좀 십만 원이라도, 내 수입이 한 달에 백만 원이라도 늘어날 수 있게 나를 회초리로 때리는 것처럼, 원래 수입이 많고 소득이 높은 사람들 보면은 굉장히 카리스마가 굉장히 강합니다. 가까이 가면은 마치 바리케이트를 막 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. 하지만 도와달라 그러고 그 사람들한테 질문하고 쫓아가서 밥 사준다 그러고 쫓아다니면서 커피 사달라 그러고 쫓아다니면서 강의 듣고 노하우 좀 알려달라 그러면 그 사람들이 다 알려주고 도와주게 돼 있습니다.